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장 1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7월 1일 목요일 말씀, 언약 자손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아멘. 출애굽기는 모세 오경 중 창세기 다음 두 번째 책이죠. 이 책들은 서로 연결되어져 있어요. 내용적으로. 창세기의 끝은 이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애굽으로 다 이주해서 고센 땅에서 살아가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창세기 속편처럼 출애굽기의 시작은 이렇게 이어져 갑니다. 애굽에서의 350여 년간의 이 야곱과 그의 후손들의 번성한 삶을 단 이 몇 줄로 요약하며 시작하죠. 그래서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집트 땅에 이 야곱과 그의 그 가족들이 한 70명 되어지는 그 가족들이 이주해 갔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야곱의 아들들 이 70인 가운데에서 일족 70인 가운데에서 대표적으로 12아들을 소개하고 있죠. 그것이 르우벤과 시몬과 레위와 유다 그리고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이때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그러니까 야곱과 그의 일족 70인이 이주하기에 앞서서 이미 이집트에 요셉이 자리하고 있었다 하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6절에 보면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창세기의 그 마지막 부분이 무엇으로 끝나게 되어지냐 하면 요셉이 이제 죽게 되어지는, 형들보다 먼저 죽게 되어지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출애굽기가 시작되어지는 시점과 그리고 창세기의 끝지점 그 사이에 이야기를 단 두 줄로 요약하고 있죠. 그래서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창세기 이후에 말이죠. 그래서 7절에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하는 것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간에 창세기 이후에 이 번성해 왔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이 한 줄로 요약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요셉이 죽고 난 이후에 정치적으로 급변한 어떤 이 급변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불리하게 흐르는 사건이 하나 생겨나게 되어지죠. 그게 뭐냐면 8절 이야기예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 하는 이야기는 무엇일까 보면 두 가지 정도로 이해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하나는 무엇이냐 하면 세월이 지나서 그 요셉의 그 영웅적인 어떤 그 성과를 기억하지 못하는 왕이 생겨났다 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고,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새로운 왕조가 들어섰다는 것이죠. 보통 왕조는 <clears throat> 이렇게 혈통으로 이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지금 새로운 왕이 일어났다 하는 것은 이전 왕조와, 그러니까 요셉이 살았을 때 통치하던 그 왕조가 아닌 다른 왕조가 생겨났다는 것이죠. 그러면 다른 왕조가 생겨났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쿠데타, 이 역성혁명이 그 나라 안에서 일어났다는 것과, 두 번째는 외부의 세력이 이렇게 침략해 들어와서 그 나라를 점령해버렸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그럼 이 둘 중에 역사적으로 보면 어느 쪽인가 하면 두 번째가 더 유력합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세력이 들어와서 그 이집트를 침략해 들어와서 점령해버린 거죠. 그래서 새로운 왕조가 생겨났다. 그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왕조가 들어섰으면 이전 왕조 때에 누군가 이집트의 어떤 영웅적인 행동을 했다고 해서 이집트를 멸망 가운데서 구원하였다고 해서 그가 높임을 받을까요? 그렇지 않죠. 오히려 이전 시대에, 이전 왕조 때에 영웅적인 활동을 했던 사람은 오히려 새 왕조 때에 역적일 가능성이 더 큽니다. 분위기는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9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전혀 호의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 왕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져요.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그래요. 그러니까 7절의 말씀처럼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서 온 땅에 가득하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이게 어느 정도나 불어났을까 보면 나중에 출애굽해서 이 숫자를 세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를 셌는데 칼을 빼어서 적들과 싸울 수 있는 군인의 숫자가 60만 명이나 되어지는 것을 봐요. 그러면 남자의 숫자, 그 가운데서 군인의 숫자만 60만 명이라고 한다면 대략 노인과 아이와 여자까지 다 쳐서 한 200만에서 300만 정도 되지 않았겠는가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숫자가 많았어도 사실 이집트의 백성보다 많지는 않죠. 지금 이집트의 그 국력이 인구수가 세계에서 14위라고 해요. 그러니까 1억 5천만 명 정도 되어집니다. 지금. 물론 이제 고대에는 지금과 숫자를 같이 할 수는 없죠. 그래도 2, 300만 명 정도 되어지는 수가 많다 할지라도 이집트의 백성의 숫자가 더 많을 겁니다. 이건 좀 과장된 표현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하는 것은 이 바로의 좀 과장된 표현이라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가 백성들을 어떻게 이렇게 이끌어가냐면 10절이죠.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뭐가 두려운가 보면 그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이요, 더 많게 되면 숫자적으로 전쟁이 일어날 때 외부적으로 침략해 들어오는 누군가가 있을 때 그들과 연합하여서 우리에 대하여서 대적하며 싸우면 어떻게 될 것이냐.
그리고 그들과 힘을 합쳐서 싸우고 그들과 함께 이탈해서 나라를 떠나게 되어지면 이거 큰일 날 일이다 라고 그 두려움을 조장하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11절에 이러한 정책을 쓰게 되어집니다. 그게 뭐냐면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바로는 이 왕이란 뜻입니다. 이집트의 왕을 바로라고 부릅니다. 이 이집트의 왕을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면서 13절 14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왜 이렇게 엄한 일을 시키느냐 하면 목적은 무엇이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자손의 숫자가, 인구 숫자가 늘어나는 것을, 그러니까 인구 억제 정책으로서 쓴 첫 번째 방법이 아주 무리한 노동을 시켜서 정신없이 그들을 갖다가 돌리는 거죠. 그러면 그러니까 자손이 번성할 기회를 갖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단순한 생각을 계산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노동력은 노동력대로 착취하고 그들의 수는 적당한 억제 정책을 쓰는 것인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12절과 같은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게 되어지는 상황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들이 나름대로 지혜를 발휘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억제하고 대적하고 박해를 하는데 상황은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이 더 수적으로 늘어나더라 하는 그러한 결론에 이르게 되어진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 정도가 묵상이 되어져요. 그래서 이 묵상 포인트를 이렇게 한번 잡아봅니다. 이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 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오히려 끊임없이 번성할 것이라는 믿음이 생기게 하는 말씀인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이에요. 7절을 보세요. 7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이렇게 어떤 현상을 설명해 주는 것 같지만 이 설명해 주는 이 현상은요, 창세기 35장 11절에서 하나님께서 장차 야곱의 그 후손이 어떻게 번성하게 될 것이냐에 대한 이 약속의 말씀으로 축복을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런 말씀이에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이란 말이죠. 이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배후에서 역사하셔서 당신의 백성의 수를 불려가고 계신다는 것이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함으로 그 수가 땅에 충만해지도록 복을 주고 계신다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은요, 아담 때부터 악의 세력으로부터 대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을 어렵게 하고 박해하여서 그 자생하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커나가지 못하도록, 성장해 나가지 못하도록 끊임없는 박해와 공격을 해옵니다. 근데 놀랍도록 그 수가 유지되어지고 유지되어지는 정도를 넘어서서 그 숫자가 계속 늘어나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여러분, 기독교 역사도 그렇습니다. 이 기독교 역사는 박해의 역사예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끊임없는 박해를 받게 되어집니다. 독재자가 생겨나게 되어지면 여지없이 기독교는 박해를 받게 되었어요. 예를 들자면 그런 거죠. 지금 뭐 우리 왕창 집사님도 계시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처음부터 공산주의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전에 선교사가 들어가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나가고 하는 가운데 뭐 공산혁명이 일어나게 되어짐으로 해서 기독교가 심한 박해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선교사들이 다 중국을 떠나면서 그 마음 가슴을 치면서 안타까워하고 이 중국에서 이제 기독교가 다 사라지게 되어졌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어졌죠. 왜냐하면 박해가 너무나도 심했기 때문에. 그런데 수십 년이 지나서 뚜껑을 탁 열어보니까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중국의 이 지하교회로서 이 교회가 굉장히 이렇게 부흥되어져 있는 현실을 보게 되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선교사들이 한 10년 전만 하더라도 그 중국에서 이렇게 정확하게 확인되어지지 않지만 기독교인의 인구를 2억 정도로 보고도 있습니다. 2억이면 어마어마한 숫자이죠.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인데 4배나 되는 숫자인 거예요. 중국인 가운데 10억이 넘는 인구 가운데 무려 1억에서 2억 정도의 중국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는 거예요. 어디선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보이지 않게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마치 이 악의 세력이 짓밟아서 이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를 잔멸해야 되겠다. 아무리 짓밟아도 놀랍도록 성장하고 박해를 받을수록 신앙이 더 순수해지고 교회가 더 영적으로 부흥되어지고 성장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곳곳에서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그런 무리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오늘날 우리나라에서도 그렇습니다. 이게 막 정치적으로 뭐 예수 믿으면 죽는다 뭐 이런 위협은 아니라 할지라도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박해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coughs> 많은 사람들이 <coughs> 이러다 기독교가 끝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하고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어지고 그 배후에서 하나님 나라가 끝날 때까지 마치 하나님께서 이사야가 아니라 누구죠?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다 죽고 저만 남았나이다 라고 하소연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다. 너 말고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의 사람들을, 그 선지자들을 내가 따로 예비해 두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워나가신단 말이죠. 어떤 누가 짓밟고 어떤 누가 교묘한 책략을 써서 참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망하게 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교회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그런가 하면 또 하나의 묵상 포인트가 발견되어지는데 그게 뭐냐면 이 많은 신자들이 갖고 있는 그 괴리감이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있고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그 축복의 말씀과 약속의 말씀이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고 하는 데서 오는 괴리감이죠. 뭐냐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 하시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약속하셨고 내가 너를 번성하고 번성하고 복되게 하리라 하는 약속의 말씀은 받았는데 문제는 뭐냐면 현실은 너무나도 반대로 가고 있다고 하는 현실을 만날 때 영적인 괴리감을 갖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마치 우리가 볼 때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으시는 것 같고 또 심지어는 방관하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음을 보게 되어져요. 이 창세기 이후에 출애굽기까지 이어지면서 하나님께서 전혀 그 백성들에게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약속의 말씀만 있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뭐 말씀을 주셔서 격려를 하시거나 그렇지도 않아요. 그런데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주신 그 약속의 말씀과 그 축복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행해 오고 계신다 하는 사실을 지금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지 않는 것 같고, 아무리 기도해도 내 삶이 더 나아지는 것 같지 않고 오히려 더 뒤로 퇴보하고 상황은 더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반전시키신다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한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그러한 신앙적 삶의 괴리감이 있을 때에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배후에서 여러분을 지금 빚어가고 계시는 중에 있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과 축복이 하나님의 때에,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때에 응답해 주시는 과정 속에 지금 다 포함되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을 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리고 땅끝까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이 말씀들이 여러분에게 오늘 힘이 되시고 격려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